안녕하세요. 제품 개발 프로세스 혁신 Future of 피엘엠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멘스 디지털 인더스트리 소프트웨어의 김명기 프로입니다. 전체적인 발표 순서는 지멘스의 digital transformation 전략을 먼저 소개해드리고, 그리고 미래 피엘엠은 어떤 모습이어야 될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우리가 당면해 있는 과제가 있을 텐데 이러한 부분을 어떤 식으로 적용을 해서 제품 개발 프로세스를 혁신할 수 있는지 데모를 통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앞서 지멘스라는 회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먼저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멘스라는 회사에 대해서 많이들 들어보셨겠지만 백칠십 년 이상 된 네, 글로벌 혁신 기업입니다. 여러 개의 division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 중에 제가, 제가 속해 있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디지털 industry의 소프트웨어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 같은 경우에는 digital transformation을 leading을 하고 글로벌 제조 기업들에게 예, industry 소프트웨어 전반을 지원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멘스의 digital transformation 전략을 보게 되면 보시는 바와 같이 최초 이천칠 년 지금의 그 팀센터와 엔엑스를 보유하고 있는 유지에스를 최초 인수를 하게 됩니다. 그 이후 어, virtual world와 real world를 통합하기 위한 어, closed loop digital twin을 구현하기 위해서 다양한 소프트웨어들을 merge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품 설계부터 계획, 엔지니어링, 그리고 생산 제조 서비스까지 완벽하게 통합을 하려고 지금 전체 예, 전략을 꾸며서 가고 있는 중이고요. 각 소프트웨어에서 간단하게 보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인 설계를 위한 캐드 소프트웨어, 기구뿐만 아니라 회로에 대한 뭐 멘토나 이런 부분 통해서 회로 부분까지 있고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엠이에스 혹은 quality 쪽의 큐엠에스, 그리고 소프트웨어 관리인 에이엘엠, 더 나아가서는 이런 부분을 통합할 수 있는 low-code 플랫폼인 멘딕스 등등 다양한 소프트웨어를 인수를 하고 있습니다. Digital transformation의 핵심은 이렇게 보시면은 digital twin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Digital twin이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digital twin 같은 경우에는 실제 real world와 동일한 예, 가상 virtual의 twin을 만들어서 필요한 데이터를 주고받으면서 필요한 부분을 시뮬레이션을 하고 그 결과를 다시 real world에 반영을 하고 real world의 결과를 다시 시뮬레이션에 반영을 하는 이 closed loop 피드백을 통해서 제품에 대한 생산 예, 성능을 최소한의 비용으로 계속 최적화해 나가는 그러한 개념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digital transformation을 적용을 하기 위해서 지멘스에서는 예, 그 Xcelerator라는 솔루션 포트폴리오를 통해서 이러한 digital transformation을 이제 적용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소프트웨어가 이러한 패키지에 포함되어 있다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기, 기본적인 설계를 하기 위한 기구, 회로, 소프트웨어 관리 부분이 있고 더 나아가서 시뮬레이션을 관리하는 부분이 추가적으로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더 영역을 넓혀서 생산 계획이나 운영 부분까지 관리를 하고 공장 자동화 부분까지 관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데이터들을 전체 취합을 해서 성능을 분석할 수 있는 아이오티 부분의 성능 분석까지 이 패키지에 포함이 되어 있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앞서 이렇게 digital transformation 전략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은 지멘스의 digital transformation 전략은 어, 강력한 digital twin을 먼저 구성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최적화된 엔지니어링 기능을 통해서 이 부분을 예, 향상을 시키게 되고 어, 유연한 ecosystem을 통해서 이 부분을 어, 확장을 해서 고객에게 이제 미래를 대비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지멘스의 예, 디티 전략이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 음, open flexible 예, ecosystem의 예로 어, 지멘스와의 협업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니, 셉과의 협업을 예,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셉과의 기술 제휴를 통해서 영업이나 기술적으로 지금 같이 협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셉과의 협업을 통해서 전체 closed loop manufacturing을 구현을 하고 있는 중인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러한 어, digital transformation이 시장의 화두인데, 그러면 미래의 피엘엠은 어떤, 이에 맞추어서 어떤 모습이어야 될까, 이런 부분을 고민하게 됩니다. 그래서 미래의 피엘엠은 뭐 다양한 관점에서 볼 수 있는데 생산성 측면, 그리고 협업의 측면, 그리고 실제적인 제품의 측면에서 한번 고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산성 측면의 예, 어, 미래 피엘엠이라고 하면은 우선은 어, 기존의 리소스나 이런 부분에 대한 뭐 추가가 없이 더 많은 일을, 일을 해낼 수 있는 게 핵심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에이아이나 뭐 그러한 다양한 기능들을 통해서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가 있는데, 뭐 지멘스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에이아이를 통해서 작업에 대한 부분을 예, 러닝을 해서 담당자가 다음 해야 될 작업에 대해서 추천을 해주는 뭐 그런 부분이 더 추가가 된다거나, 혹은 어, 기본 피엘엠의 그 프로세스 관리의 핵심인 변경 관리 부분도 어느 정도 자동화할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자동화를 해서 재작업이나 이런 부분을 최소화하는 게 현재 트렌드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시장에서 엠비에스이 부분에 대한 화두가 굉장히 많은데 엠비에스이의 시작은 requirement 관리입니다. 그래서 어, 요구사항을 초기에 어떤 식으로 잘 관리를 하시, 할 것인가, 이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이러한 부분도 어, 보시는 것처럼 뭔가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아서 요구사항이 명확하게 정의되도록 하는 게 예, 요즘의 트렌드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회사에는 어, 피엘엠뿐만 아니라 다양한 기간 시스템들이 있습니다. 업무를 할 때는 이런 기간 시스템들에 대해서 같이 조회를 하면서 업무를 진행을 해야 되는데, 이러한 부분을 좀 원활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을 제공을 하는 게 생산성을 향상시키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지멘스에서는 멘딕스라는 이제 low-code 개발 플랫폼이 있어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개발을 쉽게 하고 적용을 할 수 있도록 예, 제공을 해서 생산성을 올릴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협업 부분에서도 굉장한 혁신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협업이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어, 내부, 회사 내부의 협업이 있을 수가 있고 실, 그 협력사와의 협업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먼저 회사 내부의 협업을 생각을 해보게 되면 내가 원하는 최신의 마지막 데이터를 이제 조회를 할 수가 있어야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그리고 이 도메인 간이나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하는 담당자가 다른데 서로 아이디어를 공유하고 효과적인 협업을 되기 위해서는 visualization 데이터를 최대한 활용을 해서 서로 협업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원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외부와의 협업 부분도 보시게 되면, 어, 협업의 종류에 따라서 아예 바깥쪽에 있는 외부 협력 시스템이 있고 혹은 계약직으로 회사 내에서 작업을 하는, 어, 협력사 직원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어떤 협업을 하든, 어, 협업하는 입장에서는 그러한, 어, 장벽이나 이런 걸 느낄 수 없도록 편하게 협업이 이루어져야 되고요. 어, 지멘스 같은 경우에는 별도의 그 외부 협력사와 하-, 협-, 협업을 할 수 있는 협력 포탈 혹은 내부 협력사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접근 통제를 해가지고서 필요한 데이터만 공유해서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 최근 글로벌 원가 관련 지식 데이터베이스를 공유를 해서 비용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투명성을 가지고 협업을 할 수 있도록 예, 지원이 돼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제품 자체에 대해서도 필요한 기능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추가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현재 시장의 화두가 model based systems engineering 해서 아키텍처 기반으로 설계를 진행을 하고 그에 대한 추적성을 관리하는 게 가장 핫한, 예, 화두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시스템 아키텍처를 이제 구성을 하는 다양한 tool들이 있는데 지멘스의 팀센터는 이러한 부분, 아키텍처를 구성하는 tool에 대해서 integration을 통해서 관련 데이터를 팀센터에 이제 관리를 할 수가 있고, 뭐 그와 관련해서 추적성을 관리돼야 될 부분, 실제 어, 아키텍처가 그려지게 되면 설계 제품까지 나오게 되는데 그에 대한 디지털 thread를 관리할 수 있는 부분이 PLM 상에서 지원이 돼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multi 비오엠이라고 해서 다양한 도메인의 엔지니어들이 서로 작업을 해서 통합된 비오엠이 나오게 됩니다. 이런 비오엠에 대해서 구성 관리를 쉽게 할 수 있고 뭔가 사양을 적용해 갖고 내가 원하는 형태로 비오엠을 뽑을 수가 있어야 되는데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도 혁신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뿐만 아니라 현재 그 COVID 상황으로 인해 가지고서 아이티에 대한 요구나 이런 부분이 시장에서 굉장히 큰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 그냥 local에서 작업을 뭐 할 수도 있었겠지만 이 부분이 언택트 상황이 되면서 어디 공유 공간에 데이터를 올리고 같이 협업을 해야 되는데 어, 시스템이 없는 상황에서 빠르게 뭔가 시스템을 구축을 하고 같이 협업을 진행을 해보고 싶다. 이럴 경우에는 SaaS 서비스가 굉장히 유용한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지멘스 같은 경우에는 기본 피엘엠인 팀센터 그리고 에이엘엠인 폴라리온이 있는데 이러한 부분을 SaaS 기반으로 서비스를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팀센터 X, 폴라리온 X라는 이름으로 해서 SaaS 기반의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요. 제품 관점에서 보았을 때 그리고 기본적인 어, 검색이나 이런 부분도 기존보다는 많이 편리하고 강력해져야 됩니다. 기존에 그냥 속성 베이스로 단순하게 검색을 했다고 하면 더 나아가서 제품 기반의 위치 정보가 있으면은 위치 정보 기반으로 뭔가 원하는 부품을 쉽고 빠르게 찾을 수가 있어야 되고, 이렇게 검색된 정보는 저장을 하고 다른 도메인, 즉 뭐 viewing 파일이나 혹은 뭐 캐드상에서 그러한 그 검색 결과를 재활용해서 뭐 생산성을 높일 수 있도록 그렇게 방향을 잡아 나가야 될 것입니다. 예, 혁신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설명을 드렸는데 뭐 간단한 어, 사례입니다. 그래서 어, 스웨덴의 배터리 개발 업체인 노스볼트라고 있는데 이러한 노스볼트 같은 경우에는 앞서 설명드렸던 지멘스의 엑셀러레이터 포트폴리오를 통해서 예, closed loop manufacturing system을 예, 구성을 해왔습니다. 뭐 사용된 소프트웨어를 보면 엔엑스하고 팀센터 그리고 제조 관련된 테크노매틱스 등등 다양한 어, 지멘스 솔루션이 들어가서 지금 예, 유럽 최대 배터리 생산 공장을 예, 구축한 그러한 사례입니다.
그렇다면 어, 미래의 방향에 대해서 좀 보셨는데, 실제 우리의 현재에 있어 가지고서 제품 개발을 어떻게 혁신을 할 수 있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데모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처해 있는 문제 상황, 회사마다 뭐 다른 상황이겠지만 가장 큰 공통적인 문제 상황을 이렇게 보게 되면은 제품의 복잡성이 기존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구사항부터 해서 실제 제품이 나오게 되는데 그러한 추적성 관리나 내가 필요한 정보를 검색을 해야 되는데 다른 도메인의 데이터는 어떻게 검색을 해서 재사용할지, 그러한 부분이 어떻게 보면 장벽으로 지금 존재를 해서 각 회사마다 예, <clears throat> 해결해야 될 큰 과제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 통합 방식의 멀티 도메인 설계 및 개발을 진행을 해야 되는데, 이러한 부분을 예, 엔지니어링 프로세스를 예, 최적화해 가지고서 어, 해소를 할 수 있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요구사항 중심 설계를 통해서 설계 규정이나 준수를 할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가이드가 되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멀티 도메인, 기구, 회로 등등 다양한 도메인의 협업이 되는데 이러한 부분이 좀 더 원활하게 설, 설계, 설계 협업이 될 수 있도록 해서 개발이 가속화가 돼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설계된 데이터는 제조, 즉 뭐 downstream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가서 재활용될 수 있도록 그렇게 관리돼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회사 내에서의 뭔가 협업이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시각화 기능을 최대한 활용을 해서 재작업이 감소하도록, 명확한 요구에 통, 요구를 통해서 재작업이 감소하도록 그런 식으로 정의가 돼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변경 프로세스 관리 자체도 최적화를 통해서 업무 지연이 감소하고 품질이 향상되도록 관리가 돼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 각각에 대해서 좀 데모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구사항 중심 설계 부분이 있는데, 요구사항을 제품 개발하고 직접 연결을 해서 규정을 이제 준수하고 이런 부분을 체크를 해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요구사항에 대해서 capturing을 하고 이 부분이 원활하게 관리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담당자에게 잘 공유가 되고 이후에 제품 설계를 하게 되면 제품 설계와 연결이 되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 검증을 할 수 있도록 요구사항이 관리가 돼야 되는 게 핵심입니다. 어, 데모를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는 부분은 팀센터의 요구사항 관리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요구사항들이 어, 디비화 되어서 어, PLM 상에서 관리가 되고요. 요구사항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저렇게 에디팅 기능을 통해서 요구사항을 예, 업데이트하고 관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변경 시에. 그리고 요구사항에 대한 변경은 히스토리 관리가 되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이전과 변경 후에 대한 내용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데이터베이스 상에서 관리되는 요구사항은 외부 협업이나 이렇게 필요시에 별도 문서로 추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방금 업데이트된 내용이 문서로 추출이 되고 이 부분을 협력사나 기타 관련 부서에 이제 전달을 해서 협업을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한번 등록되었던 요구사항은 다른 제품을 개발을 할 때 재사용되는데 이런 식으로 간편하게 예, 파생을 해서 요구사항을 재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구사항 자체는 기존 것과 이렇게 추적성이나 이런 부분들을 기본적으로 관리해서 예, 사용을 하게 되고, 만약 추가적인 요구사항을 좀 반영을 해야겠다 이러면은 보시는 것처럼 뭐 수정할 수 있는 방법을 예, 추가를 해서 파생된 요구사항을 추가적으로 관리를 하게 됩니다. 간단하게 요구사항 관리 부분에 대해서 예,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부분을 보셨고요. 더 나아가서 이제 다양한 도메인들, 즉 기구, 회로, 소프트웨어 등등, 뭐 시뮬레이션 등등 다양한 도메인의 예, 작업자들이 같이 설계 협업을 진행을 하게 되는데, 이 설계 <clears throat> 각 도메인 간의 설계 협업 시 어, 효율성이 향상되고 영역 간의 뭐 엔지니어링 프로세스 통합을 통해서 이 부분이 좀 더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관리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등록된 데이터에 대해서 다른 도메인의 데이터를 쉽게 검색을 하고 검색된 데이터에 대해서 뭐 자신의 도메인에서 재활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관리가 되어야 되고요. 실제적으로 각 도메인 간의 데이터는 서로의 추적성 관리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한 부분이 변경되었을 때 다른 부분에 대한 영향도를 파악을 하고 그쪽 부분이 같이 업데이트 되도록 최종적으로 그렇게 관리되는 부분이 바람직한 모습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보시는 부분은 지멘스의 PLM, 저 엔엑스, 쓰리디 캐드인 엔엑스와 지멘스의 회로 캐드인 캐피탈에 협업하는 장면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기구 캐드와 회로 캐드는 서로 정보를 주고받으면서 자신의 설계를 뭐 이렇게 최종 완료해 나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기구 설계나 회로 설계에서 이제 그 관련 커넥터 정보나 이런 부분들이 서로 공유가 되면서 설계가 될 텐데, 보시는 것처럼 회로 캐드에서 관련된 어, 부품을 선택을 하면 기구에서 이제 확인이 되면서 관련 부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반대로 예, 뭐 기구에서도 서, 선택을 했을 때 회로 부분 확인이 되어서 서로 크로스 도메인 간 예, 협업이 최적화가 되게 음, 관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서 이렇게 멀티 도메인 간의 작업이 되는데 뭐 그런 부분 통합된 비오엠이 나오게 됩니다. 그 부분을 이제 다중영역 엔지니어링 봄이라고 하는데, 이러한 부분이 완성이 되게 되면 이 부분이 downstream으로 이제 재사용이 돼야 됩니다. 뭐 이알피하고도 연동이 되어, 되어야 되고, 어, 엠봄이나 비오피 등등으로 이제 파생되어서 활용이 되도록 그런 식으로 관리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지금 예, 팀센터의 좌측에 보시는 부분이 이봄이고 우측이 엠비오엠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구성 관리를 통해서 특정 시점에 뭐 이 비오엠을 보고 싶다 이러면은 보시는 것처럼 원하는 형태로 보실 수가 있고, 이봄에 있는 특정 어, 파트가 실제 엠봄에 이제 할당을 해서 엠비오엠이 구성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구성된 비오엠 파트는 아이콘을 통해서 이렇게 할당이 되었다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 보시는 것처럼 특정 파트가 엠봄에 이제 추가적으로 뭐 over assign 됐을 경우에는 추가적인 아이콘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비오엠에서 이제 변경 관리를 통해서 뭔가 구조나 이런 부분이 변경되었을 때 엠비오엠을 확인을 하게 되면 변경된 부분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아이콘화 되어 가지고서 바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개정된 부분 혹은 뭐 추가 삭제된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엠비오엠 담당자는 이 비오엠이 이제 변경이 되었을 때 이러한 부분을 직접 확인을 하고 실제 비오엠 변경 작업을 통해서 엠비오엠을 전체 완료하는, 어, 그러한 추가적인 작업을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 시각화를 통해서 협업에 대해서 좀 명확하게 정의를 해야 됩니다. 기존에 그냥 목업을 통해서 비용이 많이 드는 뭐 그런 협업을 진행을 했다고 하면, 지금은 디지털 방식으로 해서 뭐 바로 쓰리디 형상을 보고 그 부분에 대해서 협업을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멘스 같은 경우에는, 어, 표준 쓰리디 viewing 파일인 제이티에 대한 관리를 PLM 자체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제이티 자체로 기본적인 제품에 대한 형상을 볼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관련된, 어, 가상현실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검증을 하실 수도 있고, 더 나아가서 제품뿐만 아니라 공정이나 제조 쪽에도, 어, 쓰리디 viewing 파일을 가지고서 서로 협업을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좀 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제품 데이터가 있고, 제품 데이터 내부에서 내가 원하는 데이터를 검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속성 베이스로 원하는 부품을 검색을 했고요. 뿐만 아니라 좀 더 파워풀한 검색을 통해서 근접 검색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선택된 부품이 있으면은 선택된 부품 기준으로 얼마 이내 거리에 있는 부품들을 검색을 해라 해서 이런 식으로 원하는 부품들을 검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검색이 완료된 결과에서 내가 실제적으로 뭔가 협업을 진행을 하고 싶은, 예, 부품을 이런 식으로 찾게 되고요.
내가 원하는 부품을 찾게 되면 그 이후에 이 부분을 가지고서 협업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어, 스냅샷이라는 부분을 통해서 이미지를 캡처하거나 혹은 현재 visualization 상태를 캡처를 해서 이런 식으로 오브젝트화를 진행을 하게 되고요. 결과적으로 이러한 오브젝트를 서로 뭐 워크플로우 프로세스나 혹은 뭐 메시지를 통해서 같이 전달을 하면서 어, 부서 간의 협업을 진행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더 나아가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회사 프로세스의 핵심인 변경관리 프로세스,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손이 굉장히 많이 가는 부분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뭔가 어, 할 수 있는 부분 자동화를 많이 진행을 해서 예, 클로, 음, 업무를, 예, 업무 지연을 감소하고 품질을 향상시키도록 그렇게 구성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보여드릴 부분은 예, 어, 팀센터의 액티브 체인지라는 부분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그 변경된 부분이 자동화 capturing 되어서 관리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문제가 있는 제품에 대해서 확인이 되었고 변경 관리를 위해서 예, 변경 문서를 생성을 하게 됩니다. 자동으로 지금 현재 있는 제품이 문제 부품으로 등록이 될 것이고요. 담당자는 이제 프로세스를 진행을 하면서 예, 액티브 체인지라는 이러한 기능을 이제 활성화를 시키게 됩니다. 이 기능을 활성화를 하게 되면 관련 이제 문제 부품에 대한 변경이나 이런 부분들이 다 capturing이 되어서 이 문서상에 자동으로 반영이 되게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인 예, 문제 부품이 있고 문제 부품을 개정을 하거나 혹은 부품을 다른 부분으로 변경을 하거나 혹은 속성을 변경하거나 하는 등 다양한 변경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변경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되면은 액티브 아까 체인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부분에서 변경 사항을 다 capturing을 해서 문서상에 반영을 하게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변경 관리 문서를 보게 되면 방금 전에 작업했던 다양한 변경 작업들이 이런 식으로 캡처되어서 변경 전과 후가 이런 식으로 어, 리포트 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변경을 하면서 이제 결재를 받을 텐데 승인을 받아야 될 뭐 주요 신규 부품들에 대해서는 저렇게 gathering을 해서 실제 뭐 결재 시에 빠르게 확인할 수 있도록 예, 제공을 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좀 정리를 드리게 되면은 어, 통합된 접근 방식, 즉 영역 간의 설계나 개발에 대해서 통합적으로 접근을 해서 전체 엔지니어링 프로세스 관리에 대해서 좀 최적화를 해서 제품 개발에 대한 혁신을 어, 가속화해야 되는 게 어, 앞으로의 미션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예, 뭐 빠르게 전체적인 내용을 이제 뭐 말씀을 드렸는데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어, 지멘스 smart factory에 대한 비전은 보시는 것처럼 PLM, MES, 큐엠에스, 이알피를 통합을 한 어, closed loop manufacturing, 뭐 씨엘엠이라고 보통 많이 부르는데 어, 그런 부분이나 closed loop quality라고 해서 씨엘큐라고 하는데 이런 부분을 이제 고객에게 전달하는 게 팀센터, 에, 저희 지멘스의 비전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뭐 예시적으로 구현했던 지멘스 사례뿐만 아니라 요즘에는 어, 대부분의 고객들에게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선제적으로 제안을 하고 실제 프로젝트도 이런 어, closed loop manufacturing을 구현을 할 수 있도록 실제 가이드를 하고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digital transformation을 구현을 하기 위해서 개발부터 생산에 이르는 다양한 데이터들을 검색하고 활용을 해야 되는데 그러한 부분에 대한 기본적인 backbone은 아까 말씀드렸던 예, 지멘스의 예, 팀센터가 그러한 backbone이 될 것이고 어, 팀센터를 통해서 digital thread를 구현을 하시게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앞서 어, 말씀드렸던 많은 기간 시스템들이 있습니다. PLM, 어, MES, 뭐 ERP 등등 다양한 시스템들이 있는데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어, 제조업에서 좀 더 유용하게 활용하기 위해서는 뭔가 최적화된 방식으로 접근을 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구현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어, low-code 개발 플랫폼을 통해서 여러 가지 기간 시스템을 통합을 하고 선제적으로 이제 관리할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이 제안이 되어야 되는데 예, 이러한 부분은 이제 어떻게 보면 low-code 플랫폼을 통해서 어, 기업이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 부분이 기업의 기본적인 핵심 역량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적으로 지멘스의 low-code 플랫폼인 이제 멘딕스를 적용한 결과를 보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생산성 자체가 이제 십 배 이상 높다는 뭐 그런 보고가 있게 되고요. 실제 cost 부분이나 이런 부분도 외주나 이런 부분들을 이제 최소화해 가지고서 cost에 대한 감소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 선제적인 시장 대응을 통해서 비즈니스의 요구에 대해서 선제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어, 그러한 효과가 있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멘딕스를 이제 적용한 예시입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내가 원하는 데이터들을 모두 긁어서 원하는 형태로 표현을 하실 수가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clears throat> 어, factory를 볼 수 있는 view를 이런 식으로 자유롭게 구성을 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구성된 view는 어, 피씨에서 보는 것뿐만 아니라 모바일에서도 동시에 뭐 관련 자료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많은 데이터를 이렇게 정보를 드렸는데 마지막으로 좀 왜 지멘스가 강한지 그 부분에 대해서 마지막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어, 피엘엠부터 엠이에스, 뭐 이알피, quality 등등 다양한 기관 시스템이 있는데 그러한 부분을 엮어서 이제 closed loop manufacturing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부분을 예, 구현을 하는 부분이 미래 피엘엠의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을 달성하기 위해서 지멘스는 예, 뭐 digital transformation을 위해서 어, digital twin과 digital thread를 구현을 할 수 있는 Xcelerator라는 소프트웨어 솔루션 패키지를 이제 제안을 드리고 있고요. 생산성 향상 및 뭐 앞서 말씀드렸던 기관 연계, 어, 시스템 연계를 통해서 좀 더 어, 생산성 높은 환경을 어, 구축하기 위해서 Mendix라는 부분을 이렇게 제안을 드렸습니다. 어, 앞서 설명드렸던 뭐 digital transformation을 어, 시작부터 끝까지 이렇게 통합적으로 다 제안을 하고 수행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지멘스라는 부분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고요. 어, 짧은 시간 동안 많은 내용을 전달을 드린 것 같습니다. 좀 더 어, 궁금하신 부분이나 예, 좀 더 알고 싶은 부분이 있으면은 그 부분은 어, 담당, 담당 어, 지멘스 영업에게 이제 요청을 드리게 되면은 관련 어, 담당 엔지니어가 좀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그 어, 질문에 대해서 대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긴 시간 동안 이렇게 예, <clears throat> 경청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